예전에 올렸던 영상입니다. 이 가게는 국수집인데 풍수적으로 염려스러운 점들이 여기저기 많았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큰 길가에 있는 고깃집입니다. 이렇게 고기랑 여러가지 해산물들을 파는 규모가 좀 있는 식당인데, 이 식당은 기가 다니는 도로하고 이 식당의 가게 입구가 서로 외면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번에 지나가면서 보니까 두 식당이 그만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정말로 마음이 좀 많이 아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근 1년 동안 경제가 나라 안팎으로 엉망이니까 이럴 수도 있겠지만은 두 식당은 특히 풍수적으로 잘못된 것들이 많았습니다. 오늘은 먼저 국수집에 관련된 풍수적인 문제들을 구체적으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명심할 것은 풍수가 아무리 좋아도 주인의 전문성이나 경영자의 능력이 떨어지면 대부분 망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이건 두말할 필요조차 없습니다. 그런데 그거 못지않게 풍수적인 환경도 가게의 흥망성쇠에 크게 영향을 미칩니다. 풍수적인 환경이 좋으면은 가게는 자연스럽게 성공하는 쪽으로 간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건물이나 가게가 크건 작건 직종이 또 달라도 풍수의 적용 원리는 비슷하니까 이 가게를 통해서 몇 가지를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이랬던 가게가 이렇게 이제 변해버렸습니다. 망해가지고 내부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변을 좀 둘러보면은 일반적으로 이 가게 앞에, 여기가 국수 가게입니다. 가게 앞에 사람이 다니는 인도는, 여기는 인도가 이만큼이나 됩니다. 인도는 넓을수록 좋습니다. 지금 이 정도는 아주 넓은 편입니다. 인도가 넓은 만큼 더 많은 기가 다닌다고 보면 됩니다. 여기서 기는 손님하고 돈을 의미합니다.
한편으로 사람 통행은 많은데 인도가 너무 좁으면은, 인도가 이 정도 된다고 하면은 인도가 너무 좁으면은 오히려 기가 잘 유입되지 않고 지나치기 쉽습니다. 물론 인도가 가파른 경사길이거나 또 여기저기에 바닥이 푹 파여 있거나 또 사람이 잘 다니지 않는 외딴 길이거나 이런 구체적인 문제도 잘 살펴봐야겠지만은 이 국수집 정도는 좋은 기가 충분히 많이 다닌다고 봐야 합니다. 인도도 넓지만은 차도도 넓고 자동차도 많이 다닙니다. 인도도 넓고 차도도 넓고 이렇게 넓은 길을 끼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 횡단보도가 여기 없거나 아니면 이 간격이 너무 띄엄띄엄 너무 멀리 떨어져 있으면 역시 기는 지나쳐 버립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이제 버스 정류장을 그려 놓은 겁니다. 인도가 넓으면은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은 만약에 이 인도가 좁으면은 버스 정류장 바로 뒤에 있는 가게나 횡단보도 바로 앞에 있는 가게는 좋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버스 정류장이 가게를 가리게 되고 버스 정류장에 사람이 많으면은 다른 사람들이 이 가게로 들어가기가 많이 불편해집니다. 가게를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가게 앞에다가 이렇게 난간을 만들고, 이게 다 난간인데 난간을 만들고 이 난간하고 가게 전면 사이에다가 테이블을 두는 집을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게가 작거나 특히 이렇게 전면이 좁은 가게, 전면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전면이 좁은 가게 앞에다가 이런 난간을 만드는 것은 좋지가 않습니다. 뭔가를 만들어 놓으니까 얼핏 보면은 뭔가 근사해 보이기도 하지만은 사실은 이 난간이 가게 전면의 얼굴을 가리고 또 입구를 좁게 만들어서 기의 소통을 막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난간을 만들게 되면은 특히 여기를 보시면은 나무 데크도 이렇게 연장이 되어 있고 나무 데크 있는 면하고 이 바닥하고 약간 단차가 생깁니다. 그리고 단차가 생기면서 입구를 딱 이만큼으로, 입구 바닥을 이만큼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사람이 들어가려면은 이제 이 계단하고 이만큼의 입구를 통해서 들어가게 되는데, 어떤 식의 인테리어를 하더라도 입구를 좁게 만들거나 또는 좁아 보이게 만드는 것은 절대 좋지가 않습니다. 가게 출입문 주변은 평평하고 넓어야 하고, 특히 문이 열리는 만큼이라도 바닥은 단차가 없이 평평해야 합니다. 또 세로로 이렇게 길면서 여러 개로 쪼개진 이런 창문은 사람의 마음을 조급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내부에 있는 음식이나 물건들의 가치를 떨어뜨립니다. 보통 보면은 인테리어 업자들이 이것저것 쓸데없는 것들을 만들기도 합니다. 주인은 이렇게 되면은 뭘 많이 만들어준다고 또 막 속절없이 좋아합니다. 돈은 돈대로 들이면서 오히려 역효과가 나는 이런 시도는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 가게를 외부에서 보면은 선들이 일단 너무 많습니다. 다 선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선이고 이 장털 프레임도 선이고 아무튼 선들이 너무 많은데 이렇게 되면은 안정감도 없고 혼란스럽기만 합니다. 특히 이 가게는 가게 앞을 기둥이 가로막고 있습니다. 이 기둥하고 이 구조물이 딱 붙어가지고 얼굴을 가리고 있고, 이 출입문은 뒤에 숨어있는 모양새라서 딱 이런 느낌을 줍니다. 헬멧을 쓰고 있는 사람인데 어떤 느낌이 듭니까? 돈을 들여가지고 굳이 이런 가게를 만든 겁니다. 처음에 생각을 조금만 다르게 했다면 어땠을까요? 이 출입문을 기둥하고 멀게 이쪽에다가 만들고, 이 기둥하고 먼 이쪽에다가 출입문을 만들고, 이런 식으로. 또 이 난간하고 이 바닥에 데크목도 만들지 않았다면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사람은 본능적으로 기둥 옆에 있는 출입문으로 들어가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손님의 출입도 훨씬 편하고 이 전체적으로 가게 얼굴도 환하게 열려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넓은 벽에다가 뭐 광고물을 이렇게 붙이고, 가능하다면은 광고물을 붙이고, 이렇게 아주 단순하고 사소해 보이는 일들도 사람의 운명하고 성공에 영향을 끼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것도 일종의 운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예전에 장사를 할 때 사진입니다. 창문을 보면은 이것저것 막 붙어 있습니다. 주인은 뭘 파는지도 좀 알리고 지나가는 사람들의 식욕도 자극하려고 이렇게 했겠지만은 이런 시도는 오히려 신뢰를 어둡게 만들고 기의 소통을 막게 됩니다. 창문은 기의 통로인데 창문이 어수선하면은 답답하고 짜증이 나게 됩니다. 굳이 뭔가를 붙이려면은 창문의 절반 정도 아래만 단정하게 붙이면 됩니다. 솔직히 음식이 맛있고 손님이 많은 집은 창문이 대체적으로 단정합니다. 한편으로 도박장이나 대폐업소라면은 창문을 완전히 가리고 짙은 유리를 쓰면 더 좋습니다. 다른 가게인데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절반 정도, 손잡이 정도 높이만 이렇게 붙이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 배수구, 입구 쪽에 문 앞에 배수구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게 앞에 있는 배수구는 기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들어가지 않고 이 배수구를 통해서 쭉 빨려 나간다는 속설도 있습니다. 이런 배수구는 더 좋지 않습니다. 가게 앞에 이렇게 크고 눈에 확 띄는 배수구가 있으면은 썩지 않는 인조잔디 같은 매트로 가렸다가 비가 많이 오면은 걷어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창문으로 가게 안을 보니까 홀은 좁고 홀에서 주방 바닥하고 주방 안쪽으로 뒷문이 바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이게 뒷문입니다. 구멍이 뻥 뚫린 것 같이 좀 안정감도 없고 뭐가 빠져나가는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식당에서 일반적으로 제일 금기가 홀에서 식사를 하면서 손님들한테 주방 바닥이 빤히 보이는 것입니다. 주방 바닥을 깨끗하게 관리하는 식당들도 좀 드문 편이고 음식을 많이 만드는 식당치고 주방 바닥이 깨끗한 식당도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당연히 식욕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위생적으로 불결하다는 느낌도 강하게 주게 되고, 글쎄요, 전체적으로 이 가게는 들뜨고 안정감이 없습니다. 물론 식당은 음식이 싸고 또 맛이 있어야 하겠지만은 이렇게 어수선하고 산만한 환경은 무의식에 지속적으로 어떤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주인은 좋은 음식을 만들기가 힘이 들고 또 손님은 점차 발길을 끊게 됩니다.